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 방언에 대해서 시리즈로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과연 마귀 방언이 있을까요? 마귀 방언이라고 또 얘기하는데 사실은 마귀 방언이 아니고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마귀 방언은 과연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서로 나누며 오늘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거하신다라고 하죠. 그렇지만 우리의 영이 구원을 얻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육신해져서 육신대로 살면 우리는 마귀의 유혹을 당연히 받게 되죠. 다시 말하면 나의 인격, 지정의가 주님의 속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처럼 우리가 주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막 어디 있던지 겉에 있던지 막 자동으로 성령님이 모든 것을 열매 맺게 해주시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 안에 거해야지만 주께로부터 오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듯이 마귀도 말합니다. 근데 안의 말보다도 사실은 밖의 말이겠죠. 아니면 어떤 상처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리고 잘못된 어떤 트라우마에 거기에 이렇게 걸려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치유가 되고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면 소멸되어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보고 느끼고 생각하는 거의 마귀, 모두가 마귀의 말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움직이는 경우가 대부분, 그래서 이 마귀는 결국 속이는 영이다라고 말하고, 마귀가 말을 우리 속에 넣어 마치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처럼 만들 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의 예시로 보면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집회든 또 막 기도든 열심히 막 방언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의 어떤 그 흐름, 우리가 예배 때 그렇게 많이 주님의 성령에, 그리고 또 그 흐름을 성령을 따라서 나올 수 있는, 또 방언 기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다 자연스럽게 될 때가 있죠. 그렇게 될 때 성령의 말을 따라 방언을 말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도 그럴 때 방언이 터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또 이와 동시에 마귀의 말을 하는 경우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집회 때나 그럴 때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은 평소에 본인의 그 생활이나 일상생활을 통해서 따라다니던 것이 그 당시에 너무 충만하거나 뭔가 너무 불이 뜨거웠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우리는 아, 저것이 예, 뭐 누가 기도하다가 이 집회 때 마귀들이 많나? 여기 분위기가 그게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으로 겉사람을 부인하고 말씀을 따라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항상 우리의 노출되어 있는 일상생활, 또 육으로 생각하고 육의 말을 하고 육을 따라다니고 그렇게 되다 보면 내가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면 예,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이 예, 뭔가 방언을 하는 것 같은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으로 깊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세요. 예, 고린도후서 3장 17절 여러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또 그것은 사랑의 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랑의 영을 보면 로마서 5장 5절에 보면 소망이 부끄럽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예, 우리가 성령의 열매가 있죠. 그래서 결국 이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고 말씀하듯이 이 마지막에 결국 예, 우리 안에 바로 주님의 인격이신 바로 이 9가지 열매를 맺으려면 온유와 특별히 절제의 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지에 결국 따라서, 다시 말하면 방언하다가 그치려고 하면 그칠 수가 우리는 있게 됩니다. 그리고 뭔가 영으로는 계속 기도하고 뭔가 충만한 것 같지만 밖에 것도 다 의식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마귀의 영을 가진 사람들, 예, 혼의 영역에서 예, 지정이나 인격이 잘못된 사람들은 그런 부분에 절제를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영은 예, 이게 강팍해요. 또 거기서 그 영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자기 의지를 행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예, 예를 들면 예, 미친 사람들, 예, 그냥 이렇게 과거에는 진짜 많았죠. 그리고 길거리 다니다 보면. 근데 그런 사람들이 희죽희죽거리거나 뭔가 대화를 해요. 근데 그런 것을 누가 말을 걸어도 멈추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마귀에게 붙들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영들은 강팍하기 때문에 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방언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리고 또 주님의 인격이 있다라면, 아까 제가 예시를 든 것도 방언 기도를 하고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방언 기도를 하면서 주님의 인격은 절제의 영이에요. 마지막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절제 절제 그러는데 그런 쪽의 절제보다도 예, 그리고 어떤 흐름을 따라서 주님의 인격은 성품은 예, 그 분위기에 맞는 예, 그런 것들을 하게 되죠. 마치 우리가 집회 때나 막 기도를 하다가 앞에서 리더자가 이렇게 멈출 수 있도록, 그리고 찬양 인도한다. 그런데도 나는 아직 멈추지 않고 계속 소리소리 지르면서 기도한다.
이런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것은 방언이거든요. 방언 기도거든요. 근데 그 방언 기도라는 것이 이 안에 혼의 영역이, 인격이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성품은 결국 온유와 절제의 영인데 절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친 사람은 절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우리가 한다 할지라도 절제를 못한다라면, 그리고 막 뭔가 막 미쳐서 날뛴다고 하죠. <laughs> 쉽게 얘기하면. 네. 그리고 마귀의 역사를 우리가 종종 보게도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열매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하면서 인격적인 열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격적인 열매는 결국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그러니까 열매가 없거나 미워하고 눌리고 불안하고 안정감이 없고 또 그 사람들을 보면 뭔가 행동이나 보면은 강팍하거나 포악하거나, 이 악한 행동들, 그런 것들, 그리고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다. 마귀의 역사인 것이에요. 마태복음 7장 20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방언으로 마귀 방언이 따로 있냐, 그게 아니고 우리의 혼의 영역에서 잘못된, 그리고 어떤 상처로 들어온 것들, 그리고 그 인격을 다루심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안다라고 말씀하듯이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 방언을 하고 주님의 인격이 있다라면 반드시 그 열매 마지막에 절제의 영, 그래서 분위기 파악을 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름 부음이 임재 안에서 특별히 이 질서 안에 리더십에, 그리고 그 때와 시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어느 부분에 보면은 마귀 방언을 할까봐 자기가 스스로 무서워하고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라면. 그리고 마귀 방언을 하는 사람은 방언을 하기 전에 이미 영적으로 마귀가 들어와서 사실은 잠복해 있기 때문에, 제가 마귀 방언을 한다, 이건 사실 마귀 방언보다도 뭔가 이렇게 뱀이 움직이는 소리라던가 뭔가 이상한 소리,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자연스러운 하나님의 방언이 아니고, 그런 이상한 어떤 소리에 의성어를 내는 그런 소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막 동물 소리, 또 그런 흉내내는 어떤 소리들, 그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마귀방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인격의 문제고 잘못되어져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 안에, 우리가 방언을 말한다 그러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마치 마귀 방언은 인격의 부분에 어느 부분에 잘못된 것들을 주님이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자들이 있다라면 위하여 기도해주고 그런 부분에 교정할 수 있는, 또 그 교정을 통하여서는 주님의 성령이 마음껏, 그래서 방언을 하지 말라, 어느 때는 그 방언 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냥 차라리 한국말로 하세요. 이럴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꾸 하다 보면 습관이 돼서 그 언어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 어떤 흉내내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잠깐 멈추게 했다가 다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어떤 성령의 기름 부음의 임재가 있는 장소에서 계속 1대1로 이렇게 우리가 전이시켜준다 그러죠. 그렇게 하면서 언어 순환을 계속 바꿔주다 보면 인격이 변화되고 성품을 변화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그 안에 넣어주고, 그리고 그 안에 상처된 어떤 아픔에 사랑받지 못했던 어떤 결점들을 다시 하나님 보완해 갈 때 내적 치유를 통해서든지 치유가 되어지고 사랑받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도 혹시 주위에 그런 자들이 있다라면 사랑으로 섬겨주고 긍휼을 베풀면서 조금 기다린 가운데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